네, 여러분 직장에서 좋아하는 일로 1인 기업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그런 분들을 도와서 그런 분들이 실질적인 수익을 얻고 독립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직장탈출연구소 직장탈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생각은 남이 하고 성공은 내가 한다 라는 저의 깨달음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직장에서 또는 어떠한 사업을 시작할 때 생각도 내가 하고 성공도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이렇게 하는 것이 내가 하고 내가 성공하는 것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또한 꾸준하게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수준이 여기 있다면 여러분이 도달할 지점이 이곳인데 한 번에 내가 이 지점에서 사는 사람들이 어떠한 생각을 하는지 또한 어떠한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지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단계를 뛰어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을 만나고 행동을 내가 하는 것입니다. 생각은 남이 한 것을 행동을 내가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은 사실 여러분이 어떠한 학교에 다닐 때 또는 학원에 다닐 때 굉장히 많이 배웠던 방법입니다. 학교나 학원 선생님들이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이론이나 공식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이론 또는 새로운 자신들만이 가진 노하우를 알려줬을 때 그것을 바로 내 몸에 익혀서 그것을 가지고 어떠한 성과를 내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직장을 탈출하기로 결심하면서 과거의 그런 습관들을 생각을 하지 못하고 생각도 내가 하고 성공도 내가, 오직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다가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굉장한 많은 시행착오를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것은 이미 여러분이 가야 할 길, 여러분이 가고 싶은 길에서 생각을 굉장히 여러분과 달리 그리고 여러분의 아예 도달할 수 없는 범위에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쪽에 있다면 이 사람들이 이미 이 끝에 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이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의 생각을 듣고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행동 또는 그분들이 하고자 하는 행동을 내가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성과를 얻어내면 됩니다. 이런 것을 일본에서 그리고 한자로 사고 신탁이라고 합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어떤 사고를 남한테 맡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드릴 것은 바로 사고신탁이라는 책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분야에서 처음 시작을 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이 하려고 생각하기보다는 아래 책과 같이 누군가가 이미 생각해 놓은 것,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행동을 해서 성공하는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여러분의 생각보다 빨리 가리라 생각합니다. 가격은 18,000원이며 반드시 구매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회사에서 나와서 또는 지금 그 자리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생각은 남이 하고 성공은 내가 한다 라는 저의 깨달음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더 많은 깨달음을 얻고 싶다면 네이버 카페 직장탈출연구소를 치고 들어오셔서 더 많은 깨달음과 세미나 그리고 오디언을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